<coughs> 아이고.
음, 이 나무는 지금 수령이 약 십오 년 정도 된 건데요. 음, 전체적으로 이게 수세가 조금 강한 편이죠. 이런, 이런 도장지도 좀 상대적으로 많이 길게 뻗었고요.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음, 이건 이제 속금전경식으로 이 주지를 너무 주지 수가 많기 때문에 그 상단이 그리고 너무 이게 길게 커가지고 상단서부터 주지를 조금 솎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주지를 솎아내는 겁니다. 우선 이, 이, 이런 게 좀 강해서 상단이고 우산을 많이 씌워서 음, 빼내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것도 하나 더 빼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 두 개 이렇게, 이게 지금 남향인데 남향 쪽이 너무 큰 게 이렇게 위에 상단에 붙어 있어서 우선적으로 이 두 개를 빼고, 예, 그리고 이제 요거 상단, 상단도 너무 센 게 배치가 돼 있어서 요걸로 대체하는 차원으로 요거를 이렇게 잘라내는 거고, 그래서 사과만 이렇게 놓고 따내고
이 홍로나무는 수세가 대체적으로 좀 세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전정을 할 때 어, 나무 수세를 먼저 살핀 다음 그 다음에 어, 주지를 어, 먼저 빼내는 작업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나무는 지금 가지가 굉장히 많이 주지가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위에 높은 곳에 우산을 좀 써서 그 우산 쓴 것들을 좀 드러내느라고 지금 주지를 뺐습니다.
들어야 될 것 같, 여기도 지금 상단인데 맨, 맨 상단이거든요. 이게 사과 아니어서 자르내고, 이것도 이렇게 생겨서 잘라내고, 어, 이것도 사과 아니고 상단이기 때문에, 예, 이 정도로 놓고, 예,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이걸 이것도 잘라내고,
상단은 그러니까 사과만 두고 사과 아닌 거는 다 잘라내는 거군요.
예, 예. 이런 것도 전체적으로 아까보다 굉장히 가벼워졌죠. 예, 대지, 예, 이런 거 지금 두 개 빼내고, 그래서 상단은 이제 좀 많이 빛도 밑으로 많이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이제 따, 나머지 이제 중간 정도 또 내려와서 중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환해졌네.
중간은 이제 아까 큰 거를 이쪽에 남쪽을 뺐기, 뺐는데 이쪽은 대체적으로 안정된 이 주지, 주지가 다 형성됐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음, 꽃만 놔두고 다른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주지는 이렇게
가운데 가지 하나 빼주는 게 좋지 않나?
뺄 게 없고, 이런 거, 이것도 거의 상단 쪽이기 때문에 꽃만 놔두고 몇 가지 자르고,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 이것도 지금 방향이 이렇게 겹치기 때문에 어, 이쪽은 지금 비어 있어요.
아, 위아래 겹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꽃이거든요. 이거 꽃 하나만 놔두고 네, 상단 쪽이 중상 이렇게 해서 막음으로 인해 가지고 이 사과 달고 이렇게 해서 힘을 쓰지 못하게끔 네, 그렇게 하고,
어, 절단. 보이는 이 가지는 원래 조금 상단이라 어, 단축해야 되는데 아까 여기, 여기 큰 대지를 백, 두 개를 빼냈기 때문에 비교적 광환경도 좋고, 어, 또 여기 끝에가 사과이기 때문에
여기, 여기 센 거 여기하고 두 개를 빼서 예, 이런 단가지 형태가 형성이 잘 돼서 사과를 끝까지 다는 걸로 예.
어, 네, 그래서 이제 끝에가 사과이기 때문에 사과를 달면 이렇게 좀 처지죠, 알로. 그래서 네네, 그래서
이렇게 쳐지고, 물론 이, 이, 뭐 이렇게 단축해서 들어올 수도 있는데 그러기에는 저쪽 뺐고 얘가 너무 세질 소지가 있어서 그냥 끝까지 사과를 달아서 이렇게 전부 다 사과를 다 이렇게 되는 걸로. 그래서 밑에 해가 나중에 잘 떨어지겠죠.
네.
어디
지금 이 여기도 지금 굉장히 고민되는 부분입니다. 지금 이 가지가 있고 또 이제 예비지로 이렇게 좋은 가지를 하나 받아놨는데 지금 얘를 써먹어야 될지 얘를 써먹어야 될지 굉장히 고민되는 부분이에요.
음. 얘를 전체를 이렇게 놔두면 이 밑에가 그 주지가 또 이 밑에 하단 주지가 있는데 해를 다 가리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는 안 되고요. 여기서 예비지로 받아놨는데 얘도 좀 길지요. 예비지가 긴데 얘를 이렇게 놔둘 수는 없고 이쪽으로 놔두고 돌리치기 이렇게 단축해서 들어오는 걸로, 그래야 밑에 해를 좀 열어줄 수 있게끔.
음.
어.
음.
어. 이렇게, 이렇게 해줌으로 인해서 밑에 해가 저절로 들어오고, 그리고 지금 이제 두 개를 돼 있는데 얘도 지금 너무 길고 세서 얘를 뽑고 얘, 얘로 한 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예. 이렇게 하면서 밑에 해가 전혀 문제없이 쑥 떨어질 수 있게끔.
어. 두 개만 딱 드러냈는데도 완전히 광환경이 엄청 좋아졌네요.
예, 예. 예. 그, 그렇다고 이걸 여기서 빼기는 부담스럽고, 요 위에를 뺐기 때문에 사과, 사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따는 걸로 하면서 얘를 이제 새로, 새로운 주지를 받아서, 예.
예비지로 두고
힘을 받도록 해가 잘 떨어지고, 그래서 예전에 이런 데서 과대지가 이런 데서 쭉 이런 결과지가 나올 수 있게 그런 이 해가 잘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내년에 이제 봐서 상황 봐서 뭐 일 년 더 끌고 갈 수도 있고, 이제 그래서 드러내도 별 부담이 없겠죠.
나오면
어떻게 생겨요?
이 상단 부분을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 했고, 지금 이제 여기 하단부인데, 하단부도 사실 고민이죠.
이, 이것 너무 세서 여기 이렇게 받아놔서,
이 가지도 지금 주지가 엄청 셉니다. 이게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이제 약간 단축 들어가서 이걸로 새로, 여기서, 여기서부터 새로 시작하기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구분까지는 중간에서도 이렇게 세지면 이걸, 이걸 해놨기 때문에 예비로 이렇게 해서 잘라놓는 게 전혀 거의 문제가 없겠죠.
음,
이렇게. 그래서 사과만 좋은 사과 따는 거예요. 그냥 밑에 뭐 해잘 떨어지고 굵지 않기 때문에, 예, 앞으로 또 한동안 딸 수 있죠. 음, 이렇게 단축에 들어오는 거를, 이런 거를 다 빼는 것보다 단축에 들어오는 거 잘 농가들께서 잘 하셔야 돼요. 어느 위치에서 단축이 들어와서 이거를 공간을 어느 정도 끌고 가다가 점차적으로 다른 게 채워지면 이 전체를 빼는 쪽으로 그렇게 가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걸 무조건 막 뭐 하다고 여기서 다 빼버리고 그러면 이거 텅텅 비고 또 이거 수세 균형이 안 맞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보고, 예, 전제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이게, 이게 주지가 좀 세거든요. 턱걸이 한번 해서 세졌어요. 이게 굉장히 센데, 예, 이게 너무 세요.
음, 하늘로 치솟네.
그래서 이런 거는 여기 놓고 잘, 잘라도 세요.
음,
세기 때문에 이런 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끝이 사과거든요. 끝이 두 개.
음,
이런 거 이렇게 놓고 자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놓고 잘라줌으로 인해서 여기서 도장지 발생이 적고 사과를 달아줌으로 인해서 여기가 그렇게 많이 입면적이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이 안에 주간이 뭐 급속도로 굵어지지는 않아요.
어,
근데 아까 이렇게 놓고 계속 자르면, 그렇게 놓고 아까 어디 갔어?
음,
지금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놓고 여기서 이렇게 또 자라준 다음에 여기서 자르면, 놓고 자르면 여기서 똑같은 굵기에 두세 개가 또 쫙 커가지고 입면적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 주지가 빨리 굵어지고 세지죠.
음, 또, 어, 또 힘을 쓰는.
더 양분을 많이 형성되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고 그 약간 수세를 약화시켜야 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잘라서 끝에 사과, 사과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달아줌으로 인해서 이 주지가 좀 덜 굵어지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음, 음, 음. 사과를 달무로 해서 힘을 빼주는구나.
네.
너무 잘 나가니까.
못 나가게 막아준 거예요, 이거는.
네. 음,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네.
그, 에, 여기는 지금 중간 정도 되는데요.
어, 가지는 굉장히 좋은데요.
예, 이게, 이게 이제 너무 굵은 게 이 전면에 배치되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 소독을 할 때 약, 약차가 이렇게 뿌려지는데, 이놈으로 인해 가지고 놔두면 이 이파리가 다 여기서 나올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 안이 약이 좀 잘 안 들어가요. 소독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전면 배치되어 있는 거는 될 수 있으면 아주 축소해 들어가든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축소해서 들어가든가, 이, 이래 가지고도 문제 있다.
음, 음,
그럼 다 빼야죠. 지금 이, 이래도 문제가 있죠. 여기 안에 들어가는데 이렇게 많이 막히기 때문에 이, 이런 경우는 그냥 다 빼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음, 음. 그럴 때는 과감하게 마음을 비우고 빼줘야 되는군요.
음. 여기, 여기도 약간 비스듬히 잘라서 예비지 나올 수 있게 걸어.
아,
네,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 여기서 또 예비지가 순환한 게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뺐어요.
에, 예비지를 나오면 그걸로 또 받아서
예, 또 순환 가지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는 열어주었어요. 위에 약이 소독이 잘 됐으게.
대를 위해서 소가 희생을 했네요.
예. 강하기 때문에 사과 이런, 이런 결과지만 놔두고 여기서 좀 안 남기고 눈이 가장 안 좋은 위치에서 바짝 놓고 자를게요. 더 이상 나가기도 마땅치 않고. 그래서 그리고 이, 이게 어쨌든 조금 약간 세기 때문에 사과를 좀 더 다는 걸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과를 두 개, 밑, 밑에 거 두 개, 두 개만 이렇게 해서 더 다는 걸로. 안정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게 세서 사과를 더 가지에 배치하는 걸로. 길고
자, 요 가지도 지금, 음,
좀 길어요. 길고 이게 이제 주지로 이게 좀 결과지 많이 나올 수 있게 그런 살짝 안쪽으로 밀어주기 위해서 여기 끝으로만 살짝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내년에 아주 이런 거는 훌륭한 주지, 주지가 되죠. 그 있는데 이거
잠깐. 자, 아까, 어, 주, 그 전지하기 전에 나무하고 지금 이렇게 전지가 다 끝난 나무하고 차이가 나시죠?
전,
아까는 정말, 어, 이발 안 한 정말 쑥대머리처럼 굉장히 정신이 없고 어수선했는데 지금 이렇게 나무꾼이 이렇게 깔끔하게, 어, 전지를 잘 해줬습니다. 자, 결국 사과나무 전지는, 어, 세 가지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광환경, 햇빛이 얼마나 잘 투과되게 하는지, 그 다음에 통풍이 얼마나 잘 되는지, 그 다음에 우리가 가장 최종적으로 목표하는 꽃눈, 사과 꽃눈을 보고 전지를 합니다. 어, 특히 홍로 같은 경우는, 어, 꽃눈이 많기 때문에 뭐 큰 고민 없이 전지를 그래도 좀 쉽게 할 수 있는데요. 어, 저희 가을농원은 정말 달꽃눈만 두고 어, 전지를 좀 알뜰하게 합니다. 홍로 같은 경우는 어, 물론 나무꾼의 수고가 더 많이 따르겠지만 그래도 봄에 일손도 줄이고 좀 더 좋은 사-, 홍로 사과를 따기 위해서 이렇게 어, 홍로 전지만큼은 좀 깔끔하고 알뜰하게 잘 해줍니다. 정말 홍로 전지는 나무꾼이 최고인 것 같아요. 전지 후에 남겨놓은 홍로 꽃눈입니다. 어, 이렇게 좋은 꽃눈만 남겨놓고 전지를 합니다. 홍로는 꽃눈이, 어, 충분하기 때문에 좋은 꽃눈만 남겨놓고 전지를 해도, 어, 착과량이 충분합니다. 그래서 보통, 어, 나무의 수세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 그 나무의 착과량에 보통 백이십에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의 꽃눈을 남겨놓고, 어, 전지를 합니다. 그래야 봄에 일손도 줄어들고 또 나무 수세에도 영향을 덜 미치고요. 또 좋은 사과를 딸 수가 있겠죠. 이렇게 가을농원 홍로 사과나무 전지 후의 모습입니다.